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하루에 한 가지 하는 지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카페 진상들에 대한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뭐 손님들한테 뭐 진상이라 얘기하면 좀 약간 그렇지만, 근데 좀 힘든 사람이 있어. 그러니까 아마 아르바이트생들이나 아무튼 뭐 그 좀 약간 커피숍에서 일했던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좀 공감이 가는 내용이 좀 몇 가지가 있을 거야. 자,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그러니까 우선 가장 최근에 있었던 진상에 대한 그런 썰을 한번 풀어보겠어. 그러니까 커피숍이라는 것 자체가 모든 사람이 정말로 많이 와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, 아, 이 사람은 커피숍에 가갖고 혼자서 커피 안 마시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조차도 커피숍에 와갖고 커피를 마시는 거지. 이제 첫 번째, 보통 이제 혼자 오시는 이제 나이 드신 아저씨들, 그러니까 40대에서 50대 아저씨들. 근데 난 아직 좀 이해가 안 가는 게, 보통 2000년대 초반에, 2000년대 초반, 그러니까 2001, 2년도 이때쯤이면은 솔직하게 에스프레소라든가 뭐 그냥 아메리카노라든가 카페라떼 이게 좀 약간은 생소하단 말이야. 그러니까 뭐가 뭔지 몰랐을 거라는 거지. 그러니까 나 역시도 2001, 2년도에 커피라고 하면은 맥심 모카골드, 응? 자판기 커피, 블랙 커피 이런 거라 생각을 했단 말이야. 근데 지금 2020년도를 거의 이제 오고 있는 상황에서 얘기를 하는 거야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, 커피 주세요 이렇게 와. 이렇게 딱 와. 와갖고 커피 주세요 이래. 그러면 아, 어떤 커피 드릴까요? 하면은 보통 뭐라 그러겠어? 아메리카노요, 아니면은 뭐 카페라떼요, 뭐 대충 나올 거 아니야. 그냥 무슨 커피든지 뭐 커피 주세요 했으니까. 근데 내가 뭐 이게 커피 주세요 했다 그래갖고 아무 커피나 내줄 수는 있는 상황은 아니야. 그런데 어떤 커피 드릴까요? 이러면 뜨거운 거예요. 아, 니 진짜, 아, 참. 아니 무슨 뜨거운 거 뭐, 그러니까 어떤 걸 얘기하는지 얘기를 안 해. 그래갖고 그냥 아메리카노 드릴까요? 그러니까 그냥 아메리카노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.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괜찮아. 그런다고 이제 한 잔 딱 나오잖아? 그러면은 세 잔인데, 아니 뒤에 그러니까 손님이 없을 경우에는 그냥 괜찮아. 어차피 뭐 나랑 농담 따먹고 그냥 뭐 아유 뭐 손님이니까. 근데 특히 피크 시간, 특히 이제 점심시간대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뒤에서부터 이제 나가. 너무 이제 기다리는 게 싫으니까 어차피 커피숍은 여기 아니라도 딴 데 갈 데가 많거든.
그러니까 그냥 간다고. 근데 점심시간 때 장사가 안 되면은 사실상 하루 매출이 어느 정도 많이 타격이 가니까 아마 자영업자들은 다 비슷할 거야. 알바생들 중에서도 어느 정도는 좀 이게 뭐라 그러지? 내가 이제 열심히 해갖고 좀 약간, 직원 같은 경우, 알바생까지는 솔직히 아니지만 직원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약간 뭐 이 카페가 좀 잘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지. 근데 자영업자 자기가 주인이면은 좀 오늘 좀 돈 좀 많이 벌자 이 생각을 한단 말이야. 그리고 또 요즘 경기가 안 좋으니까. 근데 뒤에 있는 사람이, 이 사람이 자꾸 이런 식으로 delay 시켜버리니까 나가는 경우 있다고. 그러면 어쨌건 세 잔이요 이런 하면은 세 잔을 해줘. 그리고 난 다음에 당연히 혼자 왔으니까 캐리어에다 담아서 주겠지. 캐리어 담아주면은 보통 캐리어가 두 개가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란 말이야. 이게 세 개가 들어가는 게 보통 커피숍엔 많이 없어. 있긴 있겠지. 있는데 보통 이제 하나 두 개 정도 넣고 하나는 손에 들고 가는 경우가 이렇게가 들고 가는 거지, 이렇게. 그러니까 하나를 손에 잡고 캐리어 잡고 이렇게 가는 거야, 그냥. 하는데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이제 주거나 아니면은 세 개 연결해 갖고 주거나 그래. 근데 캐리어를 딱 줬는데 예, 갑자기 이제 이 사람이 아, 저기 종이 캐리어 말고 비닐로 주세요 이런 한단 말이야. 그러면 또 접어주고 또 넣어주고 막 그래. 그런데 이제 옛날에 내가 했던 실수 중 하나가 마음이 급하니까 이걸 엎었어. 잘못해갖고 엎었어. 근데 그거를 손님 방향으로 엎은 게 아니고 내 방향으로 엎었지. 엎으니까 당연히 이제 옷도 완전히 이렇게 되고, 그리고 다음 사람 만났을 돈 만져야 될 거 아니야. 손에 커피물이라든가 이런 게 엄청 많이 있으니까 그 뒤에 있는 사람도 좀 약간 애매한 거야. 그런 상황 딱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답이 없지. 다시 또 해줘야 되니까. 근데 그때부터 이제 얼굴이 딱 내가 굳어진다고. 그러면 이 사람이 자기가 지금 이렇게 좀 약간 시간이 delay 됐으니까 약간 뒤로 빠져줘야 된단 말이야. 그런데 그 사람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른 사람이 있던 없던 간에 내가 뽑는 거 하나부터 열까지 싹 다 계속 이렇게 지켜봐, 이렇게. 아니, 그 진짜 부담돼, 진짜. 부담된다고. 그러니까 아무리 공부를 막 해? 근데 누가 옆에서 내 모습 그대로 그냥 다 캐쳐하면서 다 지켜본다 생각해봐. 아, 그거 진짜 기분 진짜, 와, 지금 그거 뭐 어떻게 파야 그냥 짜증난다고. 그런데 항상 지켜봐. 근데 이 사람이, 난 솔직하게 그래. 아, 이제는 안 오시겠지. 하루에 한 번씩은 오는데 오늘은 안 오겠지. 제발 오지 마 하면은 와. 어느 순간에 저쪽 끝에서 와.
아, 그러면 진짜 손님 없을 때 오면 괜찮은데 맨날 점심시간 피크 시간이 오면 아, 막 머리가 이제 부글부글하지. 그래서 그 사람은 무조건 커피부터 뽑아놔. 뽑아놓아갖고 그냥 이 사람이 뭐든지 간에 그냥 뭐 계산을 하든 안 하든 간에 그냥 이거 드세요라고 먼저 옛날에 드릴 때가 있었어. 한점이 그냥 보기 싫으니까. 그런 손님은 그래도 뭐 공짜니까 받아갖고 가니까 솔직하게 그런 사람이 있어. 근데 사실 진상축에도 이제 뭐 끼지도 않지만 이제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불편할 수도 있겠지. 암튼 이런 진상이 있고, 두 번째, 아, 러버. 아예 그냥 꿀이 뚝뚝 떨어지는 이제 연인들. 저녁 한 5시 이후에 출몰을 하는 거야. 출몰을 하면은 이제 우리가 좀 이제 뭐 좀 일찍 닫을 때는 7시에 닫고 뭐 8시에 닫기도 하는데, 5시부터 그냥 껴안어. 그러면서 내가 있건 없건 그건 상관없어. 난 투명인간이야. 그러면서 그냥 너 한 모금 나 한 모금 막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거린다고. 근데 진짜 아, 이거는 진짜 이해를 할 수 없었던 게, 물론 뭐 그 손님들이 많이 왔던 건 있었어. 그런데 갑자기 남자 혼자 먼저 온 거야. 남자가 와갖고 그 여자 이름이 그냥 뭐 예를 들어갖고 이제 뭐라 그럴까? 그냥 영희라고 하자. 영희 아니면 엘리 뭐 이렇게. 만약 그 여자가 엘리다. 그러면은 아, 이 사람이 이제 커피 시키잖아. 그럼 자기 건 시켜. 아메리카노든 뭐 라떼든 시켜. 그 다음에 하는 거, 우리 엘리가 자주 먹는 걸로 주세요 이래. 아니, 내가 뭘, 그러니까 자주 먹는 게 있긴 있었지. 근데 그거 말고도 다른 것도 자주 먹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뭘 줘야 될지 몰라. 그런데 우리 엘리가 좋아하는 거 자주 먹던 거 주세요 이러면 진짜 좀 약간 하, 또냐? 또 너야? 어? 그만해! 이렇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많이 생겨. 그런데 아휴, 그래도 그냥 뭐 우선 만들어 가지고 딱 내놓고 그 남자 기다리지. 그럼 그 엘리가 딱 와갖고 오빠 이게 뭐야 이거, 나 이거 싫어 이렇게 한다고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또 서비스 나가는 거야. 근데 항상 이 기존 거보다 더 좋은 거, 그리고 기존 거는 이거 반납하면은 뭐 버리는 거잖아. 그러니까 서비스로 드세요 이러면 그것 때문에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경우도 봤어. 그래서 꼭 두 개 먹고 남겨. 그리고 놓고 가.
와, 그 진짜 짜증나거든? 근데 어떻게 보면은 나한테 이제 이게 짜증을 푸는 거지. 그냥 무언의 짜증. 이걸 나한테 푸는 건데 이 서비스업이라니까 또 받아줘야 되잖아. 그게 진짜 짜증난다고. 그래도 또 웃으면서 항상 스마일하게 어서오세요 라고 하면서 또 받는 게 또 이 서비스업의 또 하나의 단점이지. 그래서 마음고생을 많이 하지만, 아, 진짜 이 진상들 좀 어떻게 좀, 그러니까 우리 가게는 그래도 매니아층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상이 많지가 않아. 서로 간에 이제 커피 좋아하는 사람들 많이 오니까 그렇게 막 커피에 대해서만 이제 얘기를 많이 할 뿐이지 진상을 부리고자 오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단 말이야. 그런데 간혹 진상 오면은 아, 기빨리고, 아, 내가 왜 이 서비스직을 왜 택했는지, 막 진짜 속이 부글부글 끓 때가 있어. 아마 서비스직 하시는 사장님들 많이 아실 겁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요 진상썰 두 가지 풀어봤습니다. 오늘도 하루에 한 가지씩 하는 제우스였습니다.